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지난주 가산동 땅꺼짐 현상에 이어 어제는 상도동의 한 유치원이 지반 침하로 기울었습니다. 다각도로 조사가 진행 중이지만 원인 중에 하나로 최근 내린 폭우가 거론되고 있는 상황이죠. 전례 없었던 올여름 기습 폭우, 매년 달라지는 기상 여건을 공사 현장에서도 고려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9월 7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서부 광역철도 노선에 성산역을 신설해달라는 지역 주민들의 요구에 대해 서울시가 검토해보겠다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중구가 동화동 공영주차장 공사 과정에서 늑장 대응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주민 민원이 있은 후 수개월 후에야 가림벽을 설치했습니다. 어젯밤 상도동의 다세대 주택 공사장의 흙막이가 무너져 인접한 유치원 건물이 기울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최근 5년간 전국에서 발생한 싱크홀과 지반 침하 중 78%가 서울에서 나타났습니다. 원인 중 3분의 2가 상하수도 문제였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서부 지역의 교통난 해소를 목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서부광역철도. 서울시는 현재 차량기지 문제를 두고 연구 용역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노선에서 성산역을 신설해달라는 목소리가 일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검토해보겠다는 긍정적인 답변을 내왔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서부광역철도와 관련해 마포구 주민들이 성산역 신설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홍대 입구에서 시작된 서부광역철도는 디지털 미디어시티를 거쳐 가양과 화곡, 이어 부천시 원종으로 가는 노선. 이 중 홍대 입구에서 디지털 미디어시티 간 거리가 2.8km로 서울시 평균인 1km를 훨씬 웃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주민들은 홍대 입구에서 디지털 미디어시티 사이에 성산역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10만이 넘습니다, 여기가. 근데 10만이 넘고 DMC까지 간 거리가 얼마냐, 2.8km가 넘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성산 이동역이 들어서야 되는데 그 역이 없다고 하면은 무의미하죠.
이 같은 성산역 신설 문제는 최근 열린 시정질의에서도 언급됐습니다. 성산동과 연남동, 망원동 등 인구 밀집 지역에 역을 신설하는 것은 당연하고 편의나 경제성 측면에서도 좋은 대안이라는 겁니다.
2.8km가 떨어지는 건 말도 안 되죠. 이것은 오히려 그게 중간에 성산역을 안 만들어주면 지하철 무용론이 나와서 이거 하지 말라고 하는 데모가 난리 날 것입니다.
서울시는 서부광역철도가 서부 지하철이었을 당시 성산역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노선이 광역철도로 바뀌면서 시속 50km를 충족해야 하는 기준 때문에 역이 배제됐었다고 말했습니다.
역 신설에 대해서는 거리 기준과 인구 증가에 따라 다시 한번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50km가 안 나온다 해서 그러면 광역철도로 지정이 안 된다고 하는 문제 때문에 성산역이 배제가 돼 있는데요. 거리가 뭐 아까 의원님이 지적한 대로 상당한 거리가 있는 거 저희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 인근에 10만 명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문제는 다시 한번 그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016년 제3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이 확정된 서부광역철도는 서울 마포구와 경기도 부천시를 잇는 노선으로 총 연장 17.25km에 이릅니다. 현재는 차량 기지를 어디에 만들 것인가를 두고 서울시가 연구 용역 중에 있고 관련해 인천시는 청라지구까지 노선을 연장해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
오늘 현장 연결은 임시회가 한창인 서울시 의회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신원철 의장 연결돼 있는데 최근 화두인 지방분권과 서울시의회 운영계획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신원철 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최근 행안부의 자치분권 종합계획안에 대해서 강도 높게 비판하셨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궁금합니다.
새정부 출범 이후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여러 번 자치와 분권에 대해서 의지를 피력한 바 있습니다.
예.
지방의회 차원에서도 인사독립권 문제, 자치입법권, 자치조직권, 정책지원 인력 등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요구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행안부에서 발표한 자치분권 종합계획안을 보면 5대 분야 32개 과제 중에 지방의회와 관련돼서는 한 분야밖에 보이진 않고 그나마 저희가 요구한 사안에 대해서는 현격히 좀 부족한 것이 엄연한 사실입니다.
예.
특히 이제 인사권 독립 문제만 하더라도 의회직 신설이라든지 인사교류협의회는 좀 빠져 있고, 그리고 의정활동 공시제도만 봐도 행안부가 우리 의회를 좀 평가하겠다고 하는 이 항목이 있어서 좀 매우 우려가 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좀 강도 높게 비판한 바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이 서울시회는 이 자치분권 TF를 운영하는 등 자체적으로 준비를 해왔죠. 신 의장께서는 이 자치분권 성공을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선행돼야 한다고 보시는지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1년 8개월 동안 서울시의회 제 자치분권 TF 단장을 맡아서 활동한 바 있고요.
예.
그 과정에서 지방의회가 진정한 자치분권을 위해서 7개 과제가 꼭 필요하다라고 제시한 바 있습니다.
예.
자치입법권, 자치조직권, 인사독립권, 인사청문회 등 여러 가지 요구를 하였는데 그게 이제 우리가 요구한 바가 지금 전혀 이제 진행이 되지 않아서 좀 우려를 여러 번 피력을 했고 이러한 그 기조의 그 과제가 좀 선행이 돼야 진정한 좀 자치분권이 이루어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자, 이 서울시의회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전반기 의장이 되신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 물론 아직 이르긴 하지만 의회의 기본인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 이 부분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는지요?
네. 10대 의회가 개헌한 지 이제 두 달이 넘어가고 있고요.
예.
지금 8월 임시회가 진행 중입니다. 의회 기본적 역할은 견제와 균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많은 많은 분들이 절대 다수당이 이제 차지한 의회에 대해서 견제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있겠냐라는 많은 말씀과 우려를 하시는데 얼마 전에 시정 질문에서도 박원순 시장님이 중점적으로 하시려고 하는 서울페이라든지 지금 추경에 대해서도 각 상임위에서도 날카롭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는 그래서 이런 견제와 균형에 대해서 큰 우려를 하시지 않아도 되리라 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취임하실 때 하셨던 인사말이 기억납니다. 빛이 있는 곳보다 빛이 필요한 곳에서 함께하겠다. 의정 운영 철학이 담긴 말 같은데 이 전반기 서울시의회 시민들에게 어떤 의회로 기억되기를 바라시는지요?
정치는 힘없는 자의 좀 힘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저희 이번 10대 의회 모토가 서울을 바라봅니다. 시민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천만 시민의 행복과 또 서울시 발전을 위해서 의회가 본연의 역할에 좀 더 충실하고 또 신뢰를 받고 실력 있는 의회로 좀 국민들에게, 시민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네. 예.
네.
자, 실력으로 신뢰받는 의회. 저도 오늘 하신 말씀들 잘 기억해두고 서울시의회 행보를 관심 있게 지켜보겠습니다.
네.
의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서울시의회 신원철 의장 연결해봤습니다. 공사가 시작되면 주변 건물이나 시설에 대한 검토를 하고 방음벽이나 가림벽 등을 설치하죠. 그런데 민원이 제기되고 나서야 안전조치가 이행되는 거꾸로 돌아가는 공사장이 있습니다. 주민시설을 짓고 있는 한 공사장 얘기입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지난해 5월부터 시작된 동화동 공영주차장 건립공사. 공사 현장 바로 옆에 위치한 빌라 앞에는 가림벽이 설치돼 있습니다. 공사가 시작되면 당연히 진행돼야 하는 조치지만 가림벽은 지난 6월 지방선거 전까지만 하더라도 없던 겁니다. 극심한 소음과 분진 피해를 겪던 주민들이 민원을 제기했고 공사가 시작된 지 수개월이 흐른 뒤에야 가림벽이 설치된 겁니다.
우리가 요구하기 전에 처음부터 이게 공사를 할 때는 펜스를 쳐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중간중간에 우리가 소음이 난다고 펜스 해줘라, 뭐 해줘라, 뭐 에어백을 해줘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곳의 피해는 또 있습니다. 화단 경계벽에는 금이 가고 이를 때운 흔적이 보입니다. 화단이 조성된 부분까지가 빌라의 사유지인데 지반이 가라앉자 시공사가 공사장에서 퍼낸 흙으로 덮었지만 지반 침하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만큼 다 꺼져버린 거야. 그래서 이걸 다시 갖다 채웠는데 철거를 하고 저게 뭐 큰 콤프레서 돌아가고 할 때는 엄청났죠.
공사장 주변 다른 곳의 상황은 어떨까? 공사장 진출입구 바로 앞에는 학원이 있고 주택가로 들어서는 길목과도 맞닿아 있지만 이렇다 할 안전시설은 마련돼 있지 않습니다. 때문에 어린아이들과 공사 차량이 뒤섞여 지나다니기도 하고 인근 학원은 소음 피해와 아이들의 안전 문제 등으로 매출에 타격을 입었다고 토로합니다.
이젠 아이들 입에서 시끄러워요, 머리 아파요 하는 얘기가 나와요. 저 차가 들어오다가 혹시 우리 노란 차를 밀지 않을까? 항상 그런 불안감이 생겨. 너무 코앞이니까.
사고는 당연히 안 나야 되겠지만 그 사고 나는 건 내가 내고 싶어서 사고를 내는 게 아니잖아요. 많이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예요, 여기가 지금.
주민들은 애초에 주변 시설을 제대로 검토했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상황. 관할구청은 인근 시설과 도로 등을 충분히 검토했지만 공사 현장 주변이 협소해 어쩔 수 없었다는 입장입니다.
공사를 먼저 들어가고 나서 그 후에 가림벽을 친 거죠. 현장 여건상 먼저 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거기는. 그리고 다른 데가 낼 데가 없어요. 출입구 자체를. 원래는 전체적으로 도로가 좁긴 좁은데 그 주변에 이제 주택가도 있고 학원도 있고 붙어 있다 보니까.
동화동 공영주차장 건립은 내년 9월 완공 예정이지만 기존 설계에 없던 새로운 건물 공사가 추가될 예정이어서 공사 기간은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사장 주변 안전 문제와 주민 피해에 대한 검토가 절실해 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진기훈입니다.
지난 2015년 2월 용산역 인근에서 발생한 싱크홀 사고입니다. 행인 2명이 갑자기 생긴 깊이 3m의 구멍으로 빨려들듯 추락했습니다. 당시 인근 공사장 지하수 유출이 주 원인으로 밝혀졌죠.
2014년 여름 송파구 도로에도 깊이 5m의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 이 역시 인근 제2롯데월드와 지하철 9호선 공사, 여기에 노후된 하수관 파열이 주 원인으로 꼽혔습니다. 지난해 고양시 백석동에서 4차례 발생한 도로 균열도 인근 공사장 지하수 유출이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가산동 아파트 인근과 어젯밤 발생한 상도동 유치원 인근 땅꺼짐 현상. 물론 아직 조사 중이라 앞선 상황과는 원인이 다를 수 있습니다. 싱크홀은 원래 석회암 등 퇴적암이 많은 곳에서 발생하는 자연적인 현상인데, 하지만 현대에 들어서는 여러 공사나 개발 등 인위적인 이유로 도심지 내 싱크홀이나 지반 침하 등도 많은 상황입니다. 실제로 최근 5년간 전국에서 발생한 싱크홀과 지반 침하 중 78%가 서울에서 발생했습니다. 서울에서만 매년 700여 건이 발생하는 수치입니다. 이 전문가에 따르면 지반 침하는 69% 정도가 상하수도 문제, 31% 정도는 인근의 굴착공사나 터널 공사 등의 원인입니다. 또한 기습적인 폭우가 일어나는 7월과 8월, 9월에 가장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위원회 민경욱 의원은 도심지의 노후된 하수관을 시급히 정비해야 한다는 주장이고, 이 전문가들도 매년 기습적인 폭우가 많아지고 있는 만큼 공사장과 아파트 주변 배수로 정비 등 폭우에 대한 대책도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여기에 주민들도 평소 잘 열리던 현관문이 잘 안 열린다든지 창문에서 끼익하는 소리가 난다든지 단전이나 단수 등의 증상이 있다면 이런 지반 침하를 의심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하인리히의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대형 사고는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수많은 경미한 사고나 징후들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겁니다. 주민은 물론 해당 기관들도 이 사소한 징후라도 결코 허투루 여겨서는 안 될 겁니다. 예측할 수 없는 재앙은 세상에 없는 법입니다.
어제 저녁 6시 30분쯤 서울 광진구 자양동의 한 상가 건물에서 불이 났습니다. 상가 건물 지하 1층에서 시작된 불은 지상 1층과 2층에 위치한 음식점 등을 태우면서 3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상가 2층의 원단 작업장에서 전기 합선이 일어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젯밤 11시 30분쯤 서울 동작구 다세대 주택의 공사장 흙막이 벽체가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주변에 사람이 없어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무너진 벽체 때문에 근처에 있던 3층짜리 유치원 건물이 10도가량 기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흙막이는 지반 굴착 시 주변 지반이 침하하는 것을 막는 가설 구조물로 경찰과 소방당국은 공사장 관계자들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2시 20분쯤 서울 송파구 장지동의 화훼마을에 위치한 주택에서 불이 나 주민 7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주택에서 시작된 불은 인근 마을회관을 일부 태우면서 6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신고자와 주민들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뉴스라이브 사건 사고였습니다.
오늘은 제19회 사회복지의 날입니다. 이에 맞춰 송파구에서는 복지박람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역의 다양한 복지사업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박람회 현장에 저희 취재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태윤영 기자.
네, 복지 박람회가 열리고 있는 올림픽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복지박람회가 조금 전 시작됐는데 현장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조금 전 11시부터 송파구 복지 박람회가 시작됐습니다. 축하 공연과 기념식도 이어졌는데요. 이곳 현장에는 사회복지 종사자와 주민 등 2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예.
현재 보시는 것처럼 날도 선선해서 오후 되면 더 많은 주민들이 찾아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뒤로 지금 다양한 부스들도 보이는데 행사 소개 좀 자세히 해주실까요?
네, 이번 복지 박람회는 제19회 사회복지의 날을 기념해서 마련됐습니다. 복지 서비스하면 흔히들 취약계층부터 떠올리실 텐데요.
예.
사실은 이 밖에도 여성과 아동 등 다양한 분야에 연결돼 있습니다. 송파구도 다양한 복지 사업을 벌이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그동안 잘 알지 못했던 지역의 복지 서비스를 직접 체험하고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의 민간 사회복지기관과 단체 등 모두 42곳이 참여를 했고요. 각자 운영 중인 복지 프로그램을 각 부스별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박람회에서는 이 분야별로 복지 서비스를 알기 쉽게 구성해놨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주민들이 복지를 분야별로 알 수 있도록 색깔별로 이렇게 부스가 마련됐습니다.
예.
먼저 공공복지 전반에 대해 알고 싶다면 빨간색 부스를 찾아가면 되고요.
예.
주민과 관련된 복지 사업은 노란색 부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7개 영역으로 부스가 준비됐습니다. 박람회는 저녁 6시까지 이어지고요. 오후 2시부터는 마술 퍼포먼스 등 문화공연도 함께 펼쳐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올림픽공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태윤영 기자 잘 들었습니다. 이 복지박람회를 통해서 그동안 몰랐던 복지 사업도 알아보고 이 사회복지 종사자의 노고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송파구 복지박람회 현장 연결해봤습니다. 경찰의 수사나 조사 과정에서 각종 인권 침해 요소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같은 사례를 방지하고 관리하는 현장 인권상담센터가 경찰서 안에 설치됐습니다. 현재 강남과 종로경찰서에서 시범 운영하고 있는데 어떤 모습인지 지혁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민원인이 변호사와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와 관련 조사를 받던 중 경찰서 안에 인권센터가 있다는 걸 알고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 찾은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억울해서 못 견디는 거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걸 저 변호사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이해하겠다고 알아듣고.
변호사는 먼저 민원인이 주장하는 내용이 인권 침해에 해당하는지를 파악합니다.
상담으로 해결되는 부분이라면 상담으로 종결을 끝내고 경찰서 내부로 해결이 가능할 것 같은 것들은 이제 또 그 청문감사실 통해서 경찰서 내부에서 해결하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지난 7월 16일부터 강남경찰서 별관 3층에 설치, 시범 운영하고 있는 현장인권상담센터. 경찰의 조사 과정에서 수사관의 인권 침해를 예방하기 위해 경찰서 안에 설치된 겁니다. 센터에는 인권위가 위촉한 상담위원 2명이 평일 근무 시간에 오전과 오후로 시간을 나눠 상담을 진행합니다. 인권 침해 주장 내용을 파악하고 당사자 간 중재와 갈등 해소, 인권위 진정과 조사 필요성을 검토하는 역할을 합니다. 수사 서류나 감찰 진술서, 조사 보고서와 집회 관련 서류는 필요에 따라 청문감사관실에 마련된 정보공개 즉시 공개 창구를 통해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수사 서류라든지 그 감찰 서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필요에 의해서 보고 싶을 때 저희 그 청문감사 담당관실에서 서류를 확인해서.
국가인권위원회의 현장인권상담센터는 강남과 종로경찰서에서 오는 12월까지 시범 운영을 거친 뒤 논의를 거쳐 확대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부입니다.
강남수서경찰서는 숙명여고 시험 문제 유출 의혹과 관련해 전 교장과 교감, 교무부장 이렇게 3명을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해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기고사 시험 문제와 정답 유출 의혹에 직간접적으로 연루되거나 시험 문제 감독 등을 소홀히 한 혐의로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경찰은 지난 5일 시험지 유출과 관련된 자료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학교와 교무부장의 자택은 물론 쌍둥이 자녀가 다닌 강남구 대치동에 있는 수학학원도 압수수색했다고 밝혔습니다. 제15회 딜라이브 케이블 TV기 서울시 초등학교 야구대회 어제 경기 결과입니다. 어제 있었던 청구와 도곡의 경기는 도곡이 청구를 9대2, 4회 콜드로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도곡은 4연승을 기록했습니다. 화곡과 방배의 경기는 방배가 화곡을 2대0으로 이겼고 인헌과 이수의 경기는 접전 끝에 이수가 7대6, 한 점차 승리를 거뒀습니다. 중대와 영일의 경기는 중대의 막강 타력을 앞세워 영일을 8대0, 5회 콜드로 제압했습니다.
한 급식업체의 변질된 식재료 때문에 전국 학교에 식중독 비상이 걸렸다는 소식 들으셨을 겁니다. 서초구의 한 중고등학교에서도 어제 290여 명이 집단 식중독 의심 증세를 보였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지만 한낮 더위가 이어지는 만큼 식중독은 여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